오케이, 어유두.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자리가 나게 되면요, 네, 제가 잘해드리겠는데, 네, 현재는 지금 다 찬 것 같아요. 저희가 1기와 2기 자체가 지금 거의 대부분 풀로 된 것 같아서 행정 설명 간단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저 공방무시 공방, 그리고 70천치, 그리고 렘마 248이고요. 자, 바람님은요, 자, 천짓, 그리고 공방, 자, 렘마 248. 자, 첫번 더블입니다. 경찰차다. 와, 조심해야 되겠다. 자, 공방, 그리고 홀짝 생성, 자, 호출, 마지막은 블랙홀 248이고요. 자, 여기는요, 첫턴 더블. 자, 오케이. 일단, 야, 이건 아니다, 진짜. 아니야, 괜찮아. 채근장 터트리고,
선택하세요. My turn.
자, 홀짝 써서 안전빵으로 10. 아, 이거 뭐냐, 이게. <laughs> 자, 루나신전 한 번 더 갔다가, 자, 내 땅 이동 돼서 라인 이동 터진다. 자,
11.
불안해. 여기서 카라신전 갔다가
이럴 신의 축복.
원하는 지역 이동.
인수했어요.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여기 가서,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지역을 인수했어요.
여기서 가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간 다음에
건설할
두 개 하고 시작하자마자 야독 준비. 주사위 한 번 더. 자, 1 해봐. 네, 수고하셨습니다.
스타트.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어유도 이번이고요. 아, 이전 판은 좀 제가 주작이 좀 심한 것 같아요.
세 번째 차례네요.
자, 세 번째입니다. 행탄 설명 간단하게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공방무시 공방, 그리고 더블C 월급 40%. 어유두는 주작 심합니다, 되게. 한 번 주작 터지면 스킬 자체가 되게, 어우, 저기 경찰차 있다. 조심해라. 자, 바르테면 여기서 전빨 딱.
My turn.
자, 1, 1, 아폴로. 여기 먹은 다음에,
지역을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자, 여기 더블 나오지 마라. 더블 4 안 나오지? 헤라신전 갔다가 채관장 터트리고,
랜드마크 건설.
여기서 한번 더 터트리고, 채관장 터진 다음에 내 땅 이동 걸려서, 네, 여기서 마지막으로 라인 이동. 자, 수고하셨습니다.
미안해요. 네. 왠지 얘기 나올 것 같더라고요. 뭐라고. 네, 아무튼 수고 많으셨고요. 주작이 좀 되게 심하게 됐네요. 두 번 다 주작이 돼버렸어요.